이천 원 감사합니다.
아, 완전 귀여워.
진짜 사람들 나쁘다. 야. 아니 꼭 닭 먹는데 이런 걸 정신병자야 진짜. 아, 큰일 날 뻔했네. 자, 자 그러면 어디 한번 먹어볼까요? 비비 소스 이거.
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
치킨 우리 집에 시켜주면 만원.
또 저 저기 혹시 좀 어? 좀 어디 좀 어? 또라이야?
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
신소리하고 자빠졌어.
치킨 우리 집에 시켜주면 만천 원.
아, 찌뽕 사장님이 치킨을 별로 안 좋아하셔가지고. 음. 자, 일단은 먹어봅시다, 여러분들. 자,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음. 아, 맛있다. 날개. 날개.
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
<clears throat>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아, 완전 귀여워.
진짜 사람들 나쁘다. 야.
오, 깜짝이야.
닭을 먹고 앉아있는데 맛있게 자라다요는 무슨 맛있게 자라다요. 음, 감사합니다. 음, 아, 매콤하면서 칼칼하고. 음, 병아리한테 사과하세요. 어, 미안해. 음. 아, 그리고 병아리한테 왜 사과를 하냐? 닭한테 사과를 해야지. 아니, 그리고 <clears throat> 이 튀긴 건 내가 튀긴 게 아니야. 이거는 매장에서 튀긴 거고 나는 그냥 주는 거 먹을 뿐이야. 나는 음식을 먹는 거예요. 튀긴 거는 매장에 튀긴 거고 죽인 거는 닭 거기서 죽인 거고. 응? 그냥, 그냥 주는 음식을 먹는 거야. 음. 내 돈 주고 내 권리로 사 먹는 음식이야. 아, 어머님은 <clears throat> 지금 뭐 드셨다고 안 드신대요.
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
뭐야 이건 또. 아니, 꼭 닭 먹는데 이런 걸. 정신병자야 진짜.
음, 맛있겠다. 깔깔 뭐 다른 사람도 할까 말도 못할까 감정도 없겠지. 깔깔 너무 웃겨. 정말 감동했어. 깜짝 가지고 오늘 저녁.
누가 만들었니 저거? 만든 놈 사이코패스 아니야? 아, 근데 맛있다. <clears throat> 되게 맛있다 근데.
엠비씨 로고라, 엠비씨. 스킵할게요. 삼천 원 감사합니다. 어우, 죽을 뻔했네. <clears throat> 닭 먹다가 진짜 죽을 뻔했네. 음. 로고 없는 거 대단하신 분이네, 진짜. 로고 없는 걸 찾아 더 무섭다, 야. 빨리 먹어야 돼. <clears throat> 이거 비비큐입니다. 왜 살이 안 찌냐고? <clears throat> 규칙적으로 안 먹어서 그래. 하루에 거의 한 끼, 두 끼밖에 안 먹어. 음. 그리고 요즘 양도 줄었어요, 되게.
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
돈에 대처는 올바른 자세, 이건 또 뭐야.
엄마, 우리 아직 신랑이 멀었는데.
어, 맛있어. 맛, 맛있어.
어딨어?
니네 엄마 내가 먹고 있어. 내가 맛있게. 응, 맛있어.
잔인해.
튀겼어. 살살 녹아 내 입에서.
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 잔인해. 아주 삼겹살 먹을 때는 돼지 영상 올려야겠다. 돼지 영상. 어? 삼겹살 누구나 먹는 거야.
음. 아, 찌뽕 음식은 <clears throat> 많이 먹었어요. 음, 많이 먹어서 없어. 여러분들 이어폰을 끼고 들으시면은 더욱더 실감나는 리얼 사운드가 보장이 됩니다. 음. 이게 닭날개랑 뭘로 들어가 있는 거야? 이게 뭐지? 이게 모가지인가? 닭날개랑 뭐야? 윙? 어깨? 어깨인가? 저번에 이걸 한 벌 먹었는데 진짜 맛있더라고. 음, 또 먹고 싶었어. 프라이드요? 칼칼, 이건 칼칼해요. <clears throat> 반은 또 남기겠지? 예, 딱 이 정도가 적당하네요. 이건 되게 맛있는데 매콤한데? 매콤하고 약간 칼칼하면서 되게 맛있어. 바삭바삭하고. <clears throat> 음. 이건 좀 이따가 내가 먹어야지. 애껴 먹어야 돼. 자, 오늘의 먹방 끝. 다시 볼륨 줄이고. 음. 오케이.